어, 큰일 났다! 어떡해! 졸다 보니까 모르는 동네로 와버렸잖아. 어, 오! 엄청 부잣집 같아 보이는 집이 있잖아. 아, 멋있다! 어, 버스, 버스, 버스. 어, 깜짝이야. 어, 나 버스에 또 칠 뻔했잖아. 깜짝이야! 어, 이 세계로 가는 줄 알았는데 놀래라. 어, 그나저나. 우와, 엄청 멋있는 집이야. 저 지금 비 와가지고 너무 추운데 저 좀 들여보내주시면 안 돼. 어, 어? 문이 열려있잖아. 어, 좋아. 실례하겠습니다. 우와, 엄청 귀여운 곰돌이 인형에다가 엄청 멋있는 노래가 나오는 라디오에다가 짱짱 비싸 보이는 이건 뭐지? 티비도 진짜 크잖아. 우와, 이런 집 처음 봐. 우와, 침대도 편안하잖아. 이게 뭐야? 어, 좀 졸린데. 아유, 남의 집이긴 하지만 이렇게까지 잠이 잘 오면 좀 자줘야 예의가 아니겠어? 아유, 안녕히 주무세요. 어? 아유, 잠 잘 온다. 비싼 침대라서 그런가. 맞지 맞지 맞지. 안녕하세요 먹었지들. 오늘은 모찌리 Prison Escape Simulator, 감옥에서 도망가는 시뮬레이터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지요. 모찌리 있지, 얼마 전에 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갔다가 무단침입죄로 감옥에 와버렸지 뭐야. <laughs> 오늘 모찌리 탈출하길 바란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잊지 마지요. 자, 그럼 바로 가자. 고고찌. 오케이, 여기가 모찌리 탈출해야 되는 감옥이라는 거지. 이거 뭐지? 어, 감옥 아래에 버려진 지하철 터널이 있는데 탈출하려면 파기만 하면 됩니다. <gasps> 미스터 미, 미스터 비스트? 어, 오! 숟가락 있는데 숟가락으로 파면 되지 않을까? 우와, 잠깐만. 이거 밑에 있다는 거지? 오! 오! 이렇게 말 수 있네. 와, 잠깐만. 누가 봐도 파질 것 같은 이 바닥이 있어. 어, 의자를 타일부터 깨야 돼. 짜다다다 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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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따. 와! 와, 크리스마스보다 더 경쾌했어요. 저는 모찌 오늘 탈옥을 해야 되니까 어, 숟가락, 어, 숟가락으로 파는 게 마... 잠시만요. 숟가락으로 어떻게, 숟가락으로 이걸 언제 다 파요? 아니 이걸, 어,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어? 뭐야? 이상한 거 찾았는데? 이런 식으로 뭐, 어, 뭐야 이거? 땅 파면은, 우리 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지. 땅 파면 돈이 나오냐고. 나오는데요? <laughs> 어, 인벤토리가 가득 찼대. 오늘 이제 그만 파야 되나? 어, 좋은 거 나왔는데? 오케이. 오늘 얻은 거 침대 아래에 도구 숨기고. 이거 뭐예요? 흙이야? 변기에 모래를 버리세요. 아! 이거 니 들키면 안 되니까 이거를 들었다가 변기에다가 구질구질하게 탈옥한다 진짜. 사실 죗값을 받으면 되는 거 아닐까? 아니야, 나 탈옥할 거야! 뭐야 이거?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왜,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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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부르는데, 왜? 뭔가 꾸미고 있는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간수에게 물건을 팔아요? 어, 물건 좀 팔려고 하는데요. 네. 휴지 스물한 개요? 와, 잠깐만, 잠깐만! 와! 감사합니다!
어, 삼십 초 후에 다시 감옥 보자고? 조심스럽게 깜빡이서 나가래. 지금이다. 자, 오, 세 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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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드릴게요. 주세요. 오, 삼. 아, 저거 살걸. 아, 오십 개? 어, 오십 개 좀 비싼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구만. 어, 경비원 온다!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저기요! 이거 문 닫아주세요. 왜 문 열어두고 가셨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어, 경비원 돌아오는 시간이 떴다. 지금 또 바로 그냥 이거 카페 말아 올려가지고, 에? 이렇게 착 해가지고, 이거 차차차차차. 아까 이거 굿즈 발견한 거 들어. 차차차차차차! 야! 어, 어, 뭐야, 이거 에너지 수준이 낮다고? 뭐지? 나 지쳤나, 살짝? 지치는 거야? 지금 탈옥이 눈앞인데 지치는 거야? 어, 일단은 이거 다시 접어두고 들키면 안 되니까 흙도 바로 버려. 아, 그렇지. 이렇게 치워줘. 아, 아, 우와, 큰일 날 뻔했다. 우와, 나 진짜 막힌 줄 알고 진짜 뭐지? 진짜 영원히 감방에 갇힌 줄 알았어. 저기요, 물건 좀 팔겠습니다. 오케이. 우와, 합쳐서 몇 개야? 서른일곱 개나 얻었어 벌써. 나이스. 서른일곱 개 얻었으니까 삼 대다! 다다다다다다다.
어?
어? 아, 잠깐만! 도구를 손에 들고 있었어. 이럴 수가. 뺏겼어? 도대체 어떻게 얻은 건데. 이럴 수가. 아, 잠시만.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아, 진짜? 밥 내놔, 밥 내놔, 밥 내놔, 밥 내놔. 밥 주세요, 밥! 오, 오, 진짜 강아지 밥 같은 걸 줬어! 운동도 할 수 있네? 아, 이걸로 체력 길러야 되나봐. 오, 우와, 모찌 튼튼해졌어. 이야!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어, 점점 더 무거워지는데 진짜? 에너지 오히려 떨어졌는데요. 이거 맞아요? 오케이! 이거 먹는 거 같은데요? 어, 체력이 풀로 찼어. 아, 나 먹어가지고 체력 찬 거야? 그렇구만. 이렇게 하고 좀 자야겠다. 어, 자, 밤에는 자야지. 아, 진짜, 진짜, 멋지게 밥 같은 거 줬어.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한 번 더 간다. 아침에. 어, 이거 뭐지? 어떻게 지내? 땅을 파기 시작했어? 유용한 물건이 많은 창고가 있는데 잠겨있어. 열 수 있나봐. 좋은데? 지금 삼 점 사. 어, 더, 더 파야, 더 파면 돼, 더 파면 돼. 조금만 더 파면 돼. 삼 점 오 미터! 이거 뭐야? 관? 관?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밑에 관이 있는데요? 와, 잠깐만, 이 관 이거 털려면 옆에 주변을 다 파야 돼. 잠깐만, 일 분밖에 안 남았어! 관 뚜껑 다 파내야 되고. 오케이, 저기요. 물건 팔겠습니다. 네, 이제 부자야. 이제 한 번에 팔 때마다 금액이 올라가. 좀 많이 주세요. 사십팔, 아, 오십 딱 어때요? 오십으로 딱 맞춥시다. 어, yes! Nice!
감사합니다. 일단은 밥 먹고 thank you. 오십 개로 신발 사야 돼. 오, 이, 와, 이동 속도 빨라졌어요. 국자 살걸. 국자도 생각해봐야겠다. 관 열고 싶어요. 아니, 이 정도면 열려주세요. 세 번째 날인데 이 정도 팠으면은 분해하기. 어! 열쇠 찾았다. 열쇠 찾았다. 창고 문 열 수 있게 됐다. 나이스! 다행이다. 문 열어, 문 열어. 창고 문 열어. 헉! 우와! 어, 잠깐만, 이거 뭐야? 깜빵 확장? 깜빵 확장하면 어떡해요? 음식 저장할 수 있다고? 와! 잠깐만, 잠깐만! 다음 시간에 올게요! 야, 이거 잠깐만, 창고가 엄청 신기한 게 많네. 감방을 확장하라 그러네? 한번 내일 가가지고 한번 확장을 해봐야겠어. 근데 깜빵 확장하면 뭐가 좋아? 나 나갈 건데? 여기 확장해서 뭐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창고 안에, 어, 와, 이런 것도 있어. 확장. 아, 이거 하면 변기를 못 사잖아. 아, 진짜. 빨리 사주세요, 빨리. 빨리 사주세요. 서른 개, 오케이, 딱 좋아. 오케이. 빨리 비켜주세요, 빨리 비켜주세요, 빨리, 빨리. 더 좋은 거, 더 좋은 거 줘. 아, 잠깐만. 이백? 일단 밥은 먹어야지. 아, 아 가방, 오케이, 가방. 가방 간다. 에? 에? 왜요? 가방, 잠깐만, 가방 밖에서 당신을 발견했다니. 방금 전에 우리 물물교환했잖아요. 에? 잠시만. 안 돼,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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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아니. 왜? 망했어! 나 타러 가야 돼! 이게 뭐야! 먹으치들, 멋지리 불쌍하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잊지 마시오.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에서 만나요. 야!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너무한 거 아니냐고.